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컬러 블록이라는 게임인데, 우와! 계단이다, 계단. 저기에 계단이가 있다, 계단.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저는 볼모드, 아예 그냥 낮은 중력? 점프해, 점프. 친구야, 점프해. 아, 이야. 오, 보라색, 보라색. 라임 그린 여기 있다. 바로 찾아보려고요. 아니, 왜 뭔가, 오, 녹색, 녹색. 아니, 뭔가 무슨 다른 색깔로 보이는데, 핑크, 핑크. 아, 또 핑크? 아니, 한 명 떨어져 버렸잖아. 가자, 가자, 가자. 오, 청록, 어딨어, 어딨어. 우와! 오, 주황색, 주황색. 오. 오, 오, 노란색, 노란색. 오, 여기 이 색이다. 오, 여기 찾았다. 뭐지? 여기, 여기, 여기. 뭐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주황색, 주황색. 검정색. 아이, 한 명 떨어져 버렸고요. 오, 두 명 떨어졌고. 갈색, 갈색, 갈색. 아! 오, 내가 이겼다. 오, 뭐지? 한 명 더 남았나? 오, 왔다. 이야, 내가 이겼다. 예. 경험치 56? 경험치 56? 와우. 오, 점프해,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저는 ghost mode. Ghost mode랑 무서운 걸 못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3초 만에 게임 시작. 오, 빨간색, 빨간색! 오, 시작부터 빨간색이다니. 오, 저기 계단이가 있다. 와, 저기도. 오, 저기 계단이랑 저기 차이가 나나? 계단이랑 차이가 있나? 저 친구 떨어져 버렸고. 아, 이거. 아, 친구야, 거기는, 핑크핑크. 아, 거기 핑크 아니라니까, 친구야. 뭐, 벌써 2명 남았어? 녹색! 오, 이거 회색, 회색, 회색. 오, 뭐지? 내가 벌써 이겼네? 뭐지? 내가 또 이겼잖아. 뭐야, 너무 쉽네. 얘들아, 점프해, 점프. 회전, 회전. 예민한 건가? 발차기, 랭. 아, 뭐지? 오! 저는 유니콘 모드. 유니콘 모드. 시작! 아, 이게 유니콘이야? 뭐지? 유니콘이 너무 날라게 생겼는데. 이거 봐, 벌써부터 공주에 뜨고 있잖아. 뭐지? 아, 또 갈색이야? 이런 예민한 생각이었어. 뭐지? 내렸는데, 또 갈색이야? 아니. 갈색, 갈색, 갈색이요? 아, 또 갈색! 아니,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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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설마 또 갈색? 아, 이건 다크 블루. 친구들아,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라. 아, 또! 나 이번에 똑같은 걸로 내네. 오, 아, 또 갈색이야? 아, 한 명 떨어졌고. 보라색, 보라색! 오, 노란색, 노란색! Dark blue! 보라색, 또 보라색! 오, 여기다!
오, 초록색, 초록색! 오, 여기, 여기, 여기. 빨간색? 와! 오, 갈색, 가, 가, 가! 아, 한 명 떨어졌네. 오, 잠깐만요. 오, 와! 또 내가 이겼잖아? 또 내가 이겼네? 뭐지, 너무 쉬운데? 뭐야, 너무 쉽네. 뭐지, 누구 죽이는 게임인가? 그럴 수도 있겠지. 얘들아, 점프해, 점프. 점프. 점프해. 오! 나는 제트팩 모드. 오, 제트팩 모드 너무 많잖아. 제트팩 모드. 뭐지? 아, 이게 제트팩 모드야? 오, 파란색, 파란색. 아, 저 친구 떨어졌고요. 뭐지? 오, 갈색. 아니지, 하얀색. 뭐지? 이 상태로 점프를 못하네. 이번엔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오, 주황색, 주황색. 아, 저 친구 떨어졌고요. 오! 뭐지? 내 옆에 너무 많이 오는데. 아, 한 개, 아니, 두 개밖에 없네. 오! 아! 뭐지? 저희 종을. 오, 또 아니, 또 파란색? 이건 정말 너무 유익한 거네. 세상에서 가장 유익한 거야. 이 마지막 한 번만 더 이기고 끝나. 오, 갔어. 아! 다 죽어버렸네. 아, 아니네. 두 명 남았네. 아니, 왜 검은색이 안 보여서 뭐. 이 친구는 왜 이래? 어쨌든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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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어디 저 친구가 이긴 거잖아. 이거는 축하해줄 수밖에 없지. 이거는 축하해줄 수밖에 없지. 왜냐면 축하해줄 수 없는 친구들 2잖아요.
이번엔 누가 고를 거야? 오, 여기 비모드. 비를 내리게 할 수 있나? 비를 내릴 수 있나? 비가 내리네. 아, 비가 내리네. 오! 이 뭐지? 꿀벌을 타고 가잖아! 꿀벌을 타고 가잖아! 뭐야? 뭐지? 벌을 타고 가네? 이 상태로 점프를 어떡해! 아, 잠깐만! 벌이 너무 느려! 됐다. 아, 뭐지? 꿀벌이 너무 느려서 그런가? 꿀벌이 너무 느려. 뭐지? 왜 느릴 수밖에 없지? 그것이 궁금하네. 왜냐? 청록색, 청록색! 새해 복 다 놔주세요. 저 보여? 가자, 가자, 가! 아이, 이 친구들 또 축하해줄 수밖에 없지. 이 녀석은 또 축하해줄 수밖에 없어. 이 친구들 안 축하할 수 있어. 안 축하해 할 수 있어. 축하해 할 수는 없어. 친구들 축하해 하는 컨텐츠는 사라졌고, 친구들을 축하해 해줄 수 없는 컨텐츠가 생긴. 오, 카펫? 오, 주황색, 주황색. 벌써 시작부터 주황색이라니! 뭐지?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뭐지? 오, 매직 카페트 너무 느려! 아, 잠깐만! 아, 아이, 친구 또 왜 이래? 예민한 후각. 이 친구들은 또 축하해줄 수밖에 없어. 끝.